저는 아버지를 처음에 암스트롱이 달 표면에 발자국 착륙했을 때 기억나세요?
뭔 얘기야 너 또. 야, 너,
근데 아버지는 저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시잖아요. 제가 던킨 도너츠에서 라면, 김밥, 참치김밥, 그 동원 참치 왜 아버지 그거 안 사주시는 거예요?
너 지금 너, 너, 너 지금 몰래카메라 찍는 거지? 너, 나 안, 안 써?
아버지 저는 면상들이 아니에요. 저 몰래카메라 찍지 않아요.
뭐야?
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저는 이번 월드컵에서 꼭 금메달을 차지할 거고요. 저 하늘에 있는 별자리를 보면서 항상 아버지를 생각했었어요. 북두칠성, 카시오페아.
나 술 먹나?
근데 아빠는 아빠는 항상 그 카카오페이에 저한테 오천 원씩 보내주셨죠.
진짜 진짜 새끼 좋아. 진세야.
저 원훈이에요. 저 조진세가 아니라고요. 하지만 저는 아버지 아들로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만수무강하시고 저는 항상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옆에서 응원하는 그런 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My dad, I love you so much, baby.
너 왜, 너, 너, 너 그런 얘기 잘 안 하잖아. 아빠 사랑한다는 얘기 안 하잖아. 어. 너 맨날 아빠도 맨날 사랑한다는 얘기 안 하잖아, 너는.
호흡이 길어요.